뭐랑 뭐랑 뭐.
삼, 삼, 이.
뭐랑?
삼, 삼, 이, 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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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그렇게 보면 이렇게 해야 되나? 또 새로운 수학을 또 만들었다.
아, 짜증나!
야, 근데 저렇게 생각하면 똑똑한데?
쌤, 얘가 똑똑하다고 칭찬해요.
아니, 저렇게 생각할 수가 있나?
아, 더워.
아니, 모를 수도 있지.
야, 진짜 니 최고다.
앉아서.
그렇게 하면 이거 이렇게 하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약분해야 되는 거네.
네.
어, 그러면 약분하고 나면 이거 몇 남아? 그럼 일 남네.
그렇지.
와, 그러면 분모가 이가 되는 거네. 그럼 분자는 얘 약분하고 나면 일 남는 거네.
아니, 걔는 없어지지.
뭐야! 아니 얘는 일 남고 왜 얘는 또 없어져?
진짜 미치겠다.
야, 우리 이거 짤로 우리 올리자 유튜브에. 우리 데이트 칠 것 같아 이거. 대신 우리 학원 이름은 가리자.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원하는 대로 그거 없애. 몇이야?
오!
오. 아, 이거 계산하면 오구나. 나는 계산 한번 해볼게. 분모 오네요.
칠 아니야?
십이네요. 그죠? 그지? 어? 그러면 오분의 십하고 이분의 오하고 같네.
그럼 다르지.
아니 같잖아.
다르지.
왜?
다르니까.
아니 네가 계산한 거 이분의 오잖아. 그 원장선생님 계산한 건 틀린 거 없잖아. 삼하고 이하고 더하면 오고, 오하고 삼하고 이하고 더하면 십이고, 이, 이잖아.
아니, 쟤랑.
그러면 아, 이하고 이분의 오하고 같다는 거야.
아니, 그럴 수도 있지.
다시 얘기할게 민지야. 약분을 하려면 약분을 하려면 곱한 애들하고 약분하는 거야. 곱한 애들하고. 예를 들어서
근데 오분의 십은 안 곱해져 있잖아. 근데 왜 약분하는데?
오분의 십을 왜 약분하냐고요?
네, 안 곱해져 있잖아요.
이 곱하기 오랑
아, 머리 아파.
그러면, 어?
오잖아. 이 곱하기 오랑 오잖아.
하나의 숫자일 때는 우리 약분하는 건 알잖아. 근데 네가 물어보는 건 여러 개의 숫자가 있을 때 언제 약분하느냐잖아.
아, 그건 알지. 응.
그걸 설명하는데 이걸 왜 또 곱하기 아닌데 왜 약분하냐 그러면 다시 고조선 단군왕검으로
그럼 저것도 십 더하기 영이잖아요.
십 더하기 십 더하기요.
가야 돼. 어?
십 더하기 영이잖아요, 저것도.
오분의 십 더하기 영?
오 더하기 영이랑.
오 더하기 영이다. 어, 그래서
그래서 약분 안 되는 거 아니야?
방금
그렇게 선생님의 논리로 따지면?
아, 아, 머리 아파서 못 웃겠어.
논리적으로 설득이 되네. 와, 그렇구나. 할 말이 없다. 나는 능력 없는 것 같아. 더 이상 못하고. 포기. 십 combination 구 어떻게 해줘? 십 permutation 구 나누기 구 백.
십이
그지? 십, 구, 팔,
구, 팔, 칠,
이까지니? 이렇게 하고 나누기 구, 팔, 칠, 이, 육, 일까지. 그러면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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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 쭉 여기까지 약분하면 십만 나와. 그치? 자, 그런데 이것을 몇 개만 한번 여기 옆에다 써줄게. 이거 아까 계산했을 때 몇 나왔어?
오십육.
오십육. 오십육 나왔어?
네, 오십육.
요건 몇 나와? 십.
십, 십오,
요거 몇 나왔어? 십오 나왔어?
예.
어.
네.
자, 육 combination 사 한번 계산해 보고요. 십 combination 일 계산해 보고요. 팔 combination 삼 계산해 보고요. 자, 육 combination 사.
오,
육, P, 사 나누기 사 팩.
삼십,
육, 오, 사, 삼 나누기 사, 삼, 이, 일.
오, 오, 삼, 사, 삼, 삼,
그지? 그랬을 때
십오, 십오.
맞아요?
예. 삼,
십.
똑같이 나와요.
결과 같네요. 팔 피 삼 나누기 삼 팩 팔, 칠, 육 나누기 삼, 이.
오십육.
똑같네요.
예.
십, 피 일 나누기 십 팩 맞니?
응.
아, 일 팩이지, 일 팩. 그러니까 할 필요도 없이 십이지. 이거는 그냥 아까 배웠잖아.
예.
엔씨 일이 n이라고 했어. 결과 똑같네. 원장 선생님이 옆에다 뭘 쓴 거냐면 육 씨 이나 육 씨 얘에서 얘 뺀 숫자를 썼을 때나 그 결과는 같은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 팔 씨 오나 팔 씨 팔 마이너스 오나 똑같다는 거지. 팔 마이너스 오 삼이잖아. 그지? 십 씨 구나 십 씨 십 마이너스 구인 일이나 똑같다는 거지. 그러면 여러분들은 계산하기는 뒤에 숫자가 큰 숫자가 계산하기 편해, 작은 숫자가 편해?
작은 수.
작은 숫자가 편한 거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십이 combination 십 이걸 계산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원래대로라면 십이, 십일 쭉 해서 몇 가지 곱해야 돼 이거?
십일, 십,
십, 아니 삼, 삼.
삼까지야. 십이, 삼까지 곱하고 얘를 또 십 팩을 해야 돼. 십구. 이렇게 하지 말고 다음부터는 어떻게 해라?
십일 combination 이.
십이 combination 이를 하라. 예언할게. 아마 지민이 모를 거야. 다음 됐고요. 자, 엔씨이가 십이라고 했으면 쟤는 어떻게 된 거냐면 식을 만들면 n, 엔 마이너스 일, 엔피이니까. 그지? 나누기 이 팩. 이렇게 한 게 십이 돼야 되는 거지.
네.
맞아요?
예.
자, 엔씨이면 엔피이 나누기 이 팩. 엔피이면 n으로부터 일씩 빼가면서 두 번 곱한 거니까. 그렇지. 그러면 n, 엔 마이너스 일, 이십. 이것도 방정식으로 풀어도 되지만 연속한 두 자연수의 곱이 이십이 되는 경우 사, 오, 그지?
오, 사, 사, 오.
오, 사. 따라서 n은 오가 되는 거야. 두 번째, 얘는 뭐야? 이 숫자가 다른데도 같아지는 경우란 뭐, 뭐밖에 없다 그랬어. 아까 좀 전에 얘기했지. 얘에서 얘를 뺀 게 얘면 되는 거지.
팔,
n 빼기 삼이 오가 되는 경우밖에 없다. 따라서 n은 팔. 이것도 마찬가지야. 십, 요거 십, 십 같은데 뒤에 다른데 같아지는 경우란 십에서 r을 뺐더니 사 마이너스 r이 되는 거지.
R P
따라서 아니 아니 안 되는데 다른 걸로 해야 되는데 그럼 뭐야, 사 마이너스 r 맞아?
십 빼기
십 빼기 r은
삼,
어, 이건 이게 될 수가 없잖아 얘들아 이거.
예.
그런데 같아지는 경우는 딱 한 가지밖에 없지 않을까?
이,
일.
응?
이, 이,
음,
r이 이일 때 같아질 수밖에 없는 거지.
예.
그치? r이. 자, 그 다음. 잘 봐봐, 얘들아. 여기 봐봐. 이건 그 예전에 이제 그 교과과정 전에 이런 말이 있는데, 파스칼의 삼각형이라는 게 있는데, 그건 일단 지우고, 어, 삼 씨 이. 어, 맞아. 사 씨 삼 더하기 사 씨, 아, 사 씨 이 더하기 사 씨 삼. 더한 거하고, 더한 결과하고, 오 씨 삼하고 결과 한번 해볼게. 어? 열심히 이거 암산 좀 해봐. 사, 삼, 십이 나누기 이.
이,
맞아요? 사, 삼, 십이 나누기 이.
예.
어, 몇이야?
육,
육,
육.
사 combination 일과 같지?
예.
사. 맞아요? 어. 십이네. 얘 해볼게. 오 combination 이와 같지? 오, 사 나누기 이.
이십. 이십.
십. 맞네요.
음.
오, 네. 니네들이 규칙 찾아봐. 몇 개 더 써줄 테니까. 육 씨 삼 더하기 육 씨 사 하고 칠 씨 사 하고 계산해 볼게.
음.
육 씨 삼이면 육, 오, 사. 육, 오, 사 나누기 육. 왜? 삼 팩이니까. 내 말 이해되고 있는 거야 지금?
이십. 예.
어. 육 피 삼, 육, 오, 사 나누기 삼 팩.
이십.
육. 그러니까 오, 사, 이십이지. 육 combination 이와 같지? 맞아요?
예.
육, 오 나누기 이.
십. 십오.
에? 육, 오,
십오. 삼십오. 이로 삼십.
이, 삼, 오, 십오. 십오 아니야? 그지? 삼십오 맞니?
예.
어, 자, 이거 하자. 칠 combination 삼과 같지?
예.
째려보냐.
아니, 뭐가.
모른다고 막 째려본다.
개빠르잖아.
칠 combination 삼. 맞아요?
예.
그러면 칠 피 삼, 칠, 육, 오 나누기 육, 삼 팩이니까. 그지?
예.
칠, 오, 삼십오. 어? 똑같네.
예.
결과가. 그지? 어, 또 해? 또.
아니요.
규칙 찾았으면 얘기하고.
찾았어요.
하나만 더 할게.
그만한다며요, 찾으면.
이번 아, 자꾸 뒤에서. 오, P, 이 나누기 이, 팩.
육십삼, 오십삼.
맞아요?
예.
어?
오십삼 맞죠? 육십삼.
규칙 못 찾았네.
오십삼 맞죠? 오십삼 아니에요?
자, 오, 사, 이, 일. 내가 왜 이렇게 다 쓴 게 알지, 니네? 알고 있지.
음.
개빡쳐.
십. 됐죠? 얘 오 씨 삼은 오 씨 이와 같지.